오늘도 왔습니다.
네.
어디를 왔느냐? 또 현대서울.
네, 대단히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상당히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더현대서울. 어, 저희한테 굉장히 고마운 곳이죠.
더현대서울 너무 감사하고. 네네.
이렇게 촬영 장소를 또 주고, 예, 저희에게 또 더위도 피할 수 있게 해주고, 또 음, 진짜 많네요.
그러니까요. 음, 너무 시원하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.
녹화하는 날짜가 팔월 일일.
휴가철이죠?
하, 벌써 팔월이에요.
그쵸. 칠월 초에 저희가 찍었으니까.
시간 진짜 빠르다. 칠월 중순 중순. 이 주 전에 이제 여름방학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한창 방학을 보내고 있죠.
음, 그쵸. 아직 진행 중이죠.
네. 방학 중간에 뭐 써요?
방학 숙제하고, 가정신문 만들고, <laughs> 곤충 채집하고, 그리고 일기 쓰죠.
네. 또 그죠. 가정신문. <laughs> 아, 곤충 채집 해야지. 일기 써야죠.
몰아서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오늘은 한 이, 삼 주치 몰아서 쓰는 이제 방학 일기, 네, 영상이고요.
그쵸. 영상 일기입니다.
맞아요. 영상 일기고, 음, 저희가 그 방학에 들어가면서 저희 앞에 좀 큰 일들이 하나씩 있었잖아요.
아, 그쵸. 여행도 한번 갔다 왔고요.
그렇죠. 놀구는 여행이 있었고, 저는 이제 이사가 있었는데, 어떻게, 예, 여행은 잘 갔다 오셨어요?
네. 네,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전 너무 재밌었고, 아니, 한국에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.
음, 없는 동안 한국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
그러니까요. 뭐 비도 오고 진짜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,
예. 진짜 많은 사건들이 좀 안 좋은 사건들이 좀 많았죠.
예, 저는 진짜 무슨 트루먼 쇼인 줄 알았어요.
아,
매일매일 아침에 그 티비로 봤어요. 전 오히려 일본 티비에서 알려주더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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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거기다 나와?
어, 그거 나왔어요.
오, 음.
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사람들 연락하고.
그러니까요. 좀 안 좋은 일들이죠. 자연재해에 이렇게 많은 좀 희생자가 나오고 한다는 게, 어, 역시 인간은 좀 자연 앞에서는 진짜 너무 작은 존재다라는 거를 저는 사-, 사실 이게 되게 한 살 한 살 나이 들수록 더 느껴요.
그쵸. 음, 가슴 아픈 일입니다. 아, 그쵸.
이게 진짜 인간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싶기도 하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비가 많이 와서 형 이사하는데 좀 걱정은 됐어요.
아,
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.
제가 얼마나 걱정을 했겠어요.
그러니까요.
와, 날짜는 잡혀있는데 비가 진짜 억수같이 오잖아요. 그래서 와, 이거를 미룰까 하는데 미루면 또 이게 특성상 또 확 밀려.
음,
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데, 나 이삿날에도 아침에 그 아홉 시까지 오시기로 했는데 전화가 왔어.
기사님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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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그 포장이사 하시는 분들이 좀 빨리 가도 되냐, 어차피 나야 뭐, 에, 뭐 일찍 오시라.
어, 어, 빨리 시작하면 좋지.
그분들이 되게 일찍 여덟 시에 오셨어.
어, 한 시간 일찍 오셨네.
근데 나는 또 어느 정도는 좀 싸놓고 해가지고 되게 빨리 후다닥 오-, 옮겼다?
음, 음. 어.
그리고 그날이 이제 그 세탁기도 들어오고 냉장고도 들어오는 날 다 맞췄는데 하루로.
아, 동시에. 음.
그분들도 내가 이사 막 하고 있는데 이제 가도 되냐고 전화가 온 거야. 예상보다 빨리. 원래는 다 오후에 하기로 돼 있었거든. 아, 그냥 오셔도 될 것 같다. 오전에 이제 후다다닥 하고 나 이삿짐 딱 내리고 그 뭐야 세탁기 설치 딱 되자마자 아, 다 됐습니다. 아, 들어가세요 하는데 갑자기 비에 밖에서 난리가 나는 거야, 비가.
더더더더더. 와, 천운이다. 그 집 뭐 있나 보다.
그래갖고 그 이사하는 아저씨가 그러더라고.
잘 될라나 보다.
저희 오늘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<laughs> 이러면서.
그러니까, 어? 이것은
그러니까 또 구독자 삼십 명이 될 징조.
신의, 어. <laughs> 신의 <laughs> 가호. <laughs>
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비가 그렇게 억수같이 오는 와중에도 뭐 이사를 다행히 잘 끝냈고, 지금은 또 제 성격이 또 이렇게 쌓여있는 거 못 보는 그 꼬- 꼬라지를 못 보다 보니까 진짜 한 삼 일 사 일 밤잠 줄여가면서 정리 빡세게 해가지고.
음. <laughs> 아니, 집 사진을 보여줬는데 진짜 편집샵인 줄 알았어.
응?
난 모자 이렇게 많은 사람 처음 봤어. <laughs> 머리는 하나인데 메두사야, 메두사.
내가 이번에 그, 그, 그 <laughs> 자르면 두 개로 나와.
자르면 나오나 머리가. <laughs> 두 개 나오고.
어, 새치야.
세 개.
<laughs> 아니 나도 이번에 모자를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모자를 한 그 좀 큰 장을 해가지고 위에다가 쫙 해놓은 걸 내가 보여줬잖아.
아.
와, 그거 하니까 진짜 속된 말로 아 진짜 나 미친 새끼 맞더라. 와, 야 모자 사면 안 되겠더라.
<laughs>
그래놓고 어제 또 어제 또 모자 샀다고 또 보였잖아.
어제 또 샀죠? <laughs> 그러니까요, 그러니까.
내가 오늘 쓸라다가 아, 좀 아닌 것 같아서 안 썼는데.
예. 집이 더 넓어지면 되는 거죠, 뭐. 잘 돼서.
맞아요, 맞아요.
예.
내가 옷과 신발이 많은 게 아니라 집이 좁은 거야.
그래. 어. 줄일 생각하지 말고 넓힐 생각을 합시다.
맞아요. 그래야 성공합니다.
네.
저희는 아직 성공 안 했지만.
<laughs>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뭐 저는 하여튼 이사 이렇게 잘 마쳤고, 뭐 일본 여행은 어땠어요?
네.
일본 구 일 갔다 오신 분인데.
아, 진짜.
일단 어디 갔다 왔죠?
일단 북해도 쪽으로 가서 하코다테라는 저도 처음 가는 지역이었고, 예, 저도 되게 생소한 지역이었고, 하코다테 가고 또 저 처음 들었어요.
음. 하코다테. 음. 처음 듣네요, 저는. 음.
아예. 오타루라고 또 이 삿포로 위에 동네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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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거긴 또 유명하더라고요.
오타루는 약간 사람 이름 같네.
아, 그렇죠. 삿포로 저 중심으로 잘 놀다가, 아, 근데 날씨가, 예, 그렇죠.
그렇게 세 군데 간 거야?
날씨가 진짜 말이 안 돼요.
아, 그러니까. 어,
이게 여름 삿포로, 여름 삿포로 저 말만 들었지, 아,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.
어, 어, 어.
여름에 일본을 가고 싶다. 그럼 거의 오키나와밖에 생각을 안 할 거예요, 보통.
아, 진짜 아예 그냥 오키나와에 가거나.
휴양으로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이제 일본에 뭔가 이런 도시도 느끼고 싶고, 뭔가 시골도 느끼고 싶고, 근데 또 더운 건 싫어.
음, 음.
습한 것도 싫어. 그럼 무조건 북해도.
어? 아, 습하지도 않아?
하나도 안 습해요. 감기 걸려왔잖아요.
아, 맞네, 맞네.
<laughs> 일교차가 엄청 세요.
또 갔다 와가지고, 어, 형, 나 목, 목소리가 안 나와.
<laughs> 지금도 <coughs> 기침이 계속 나와요.
<laughs> 진짜, 이건 진짜네, 이거.
진짜예요.
아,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여름방학이니만큼 놀구한테 이제 방학 숙제를 줬어요.
네.
일본을 갔다 오면은 그 영상을 좀 찍어 와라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좀 여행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했더니, 알았어, 내가 한번 열심히 찍어 와 볼게 하더니, 형 그 영상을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아 얼마나 돼?
아, 그쵸, 그쵸. <laughs>
그거 보내줘. 이랬더니 보내줄 수가 없을 것 같아.
보낼 수가 없어.
이래가지고 아니 왜, 왜 못 보내줘? 형 사십 기가야. 이래가지고 아직, 아직, 아직도 못 받았잖아요.
<laughs> 대면으로 해야 돼, 대면으로. 그쵸. 저희 지금 아직도 정리 중이고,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어요.
그,
세 명이 갔는데 다들 그 일박 이일을 보면 옛날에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
아, 그러니까, 음,
강찬희 감독 있죠?
아, <laughs> 촬영 감독님.
네, 다 그걸로 빙의해서 사봐!
<laughs>
<laughs> 구독했죠? <laughs> 이러면서 계속 열심히 찍어줘가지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뭐 좋은 영상을 많이 찍어온 건 좋은 일인데 그 편집을 제가 해야 돼서
아, 그쵸.
아, 이게 많아야 질이 높아져요.
엄두가 안 나는데. 그렇죠, 맞아요, 맞아요.
양이 많아야 질이 높아지니까 네, 다다익선.
맞아요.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의 여름방학은 예상보다 조금 더 길어질 것 같고, 그 대신에 좀 많이 담아온 영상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여러분한테 좀 여름 북해도의 모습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,
네. 네. 재밌는 거 만들어서 나타날게요.
그래도 여행을 이렇게 잘 갔다 왔고, 또 저도 이제 이사를 했으니까 한번 또 집에 초대해가지고 한번 하죠.
네. 룸투어 해야죠. 형 방 가서 옷 푸닥거리 한번 해야죠.
그 방이 두 개밖에 없긴 한데. <laughs> 아, 오프닥거리.
어? 형 내가 주라. <laughs>
하여튼 이사했으니까 한번 모셔가지고 내가 찍고 싶은 게, 우리 집에서 이제
형 옷을 뭘 줄지? 형.
술 한잔 하면서, 옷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<laughs>
<laughs> 술 한잔 하면서 이제 좀 진솔한 토크 요런 시간 한번 가져볼까.
음, 진대.
아, 진대 진대.
이게 왜 나한테 어울릴지 옷이.
음. 아, 맞아.
<laughs> 맞는 옷 찾기.
맞다, 맞아. 맞다, 맞아. 옷을 다 버려야겠다.
<laughs>
<laughs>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, 요게 조금 작업하는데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서 여름 방학이 조금 더 길어질 것 같고, 그래도 저희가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다시 둘 다 일상에 돌아왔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열심히 작업하고 할 거 하고.
네, 맞아요. 또 음악 작업에 대한 얘기도 저희가 또 어제도 많이 나눴고 요즘에 또 다시 많이 나누고 있고, 가수로서의 모습이나 또 새로운 노래도 이제 나와야 할 타이밍이 됐고,
맞아요. 맞아요. 네. 그쵸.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저는 요새 좀 다시 좀 책을 좀 보기 시작해가지고, 예, 이게 확실히 이런 얘기들을 전달을 하고 저도 또 하고 싶은 얘기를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뭐 어쨌든 아는 게 있어야 되니까, 그래서 본질적으로 내가 또 네가 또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뭔지, 또 우리가 왜 그런 거에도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되게 얘기를 나눴었잖아요.
어. 그쵸. 음. 음. 그렇죠.
사회의 어떤 이런 얘기들을 다뤄봤으면 좋겠다 해서, 그래서 그렇게 위해서는 저도 좀 탐구가 여러 방면으로 필요하더라고요.
그치. 음, 음, 음.
근데 제가 이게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래도 활자로 된 거를 보는 게 좋아해서 원래도 책 보는 거를 진짜 안 어울리지만 좀 좋아했던 편이라, 안 본 지 오래됐지만 다시 오늘도 책 하나 또 사고 이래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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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중요하죠. 또 저희는 말을 해야 되고 하니까. 아, 아까 뭐 하나 형 꺼내놓은 거 보긴 했어요.
재미도 있고 유익하고 또 그것보다도 진짜 우리가 하고 싶었던 얘기들, 그런 얘기들을 또 들려드리기 위해서 뭐 준비를 또 나름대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우리 친구들 기다리고 있죠?
음. 네. 네.
<laughs>
<laughs> 기다릴 만큼 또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어서.
맞아요.
네.
여름 방학이 끝나기 전까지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이제 방학 일기 예, 쓰는 식으로 해서 영상 찍어서 간단간단하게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하고, 이제 준비되어 있는 콘텐츠가 어느 정도 좀 만들어졌을 때 그때 이제 계약하고, 또 그때부터는 또 다음 방학 때까지 또 쉴 새 없이 또 달려야 되다 보니까, 저희가 또 막상 해보니까 이게 일주일에 주제 하나 선정해서 찍고 하는 게 좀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.
어, 네. 네네. 음. <laughs> 그쵸. 겨울까지. 네네네. 아, 어렵죠.
그러니까 이게 음, 저희가 또 어쨌든 뭐 피- 굳이 핑계를 대자면 전업 유튜버도 사실 아니고, 이게 진짜 이 어디까지나 저희한테는 되게 즐겁고 에너지를 주는 취미생활로서 하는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적인 여유라든가 이런 것도 없는 것도 사실이고, 그래서 하여튼 방학을 알차게 보내보고 또 다음 일기로 예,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쉬운 일 아니네요. 맞지? 음. 그쵸. 네. 지금까지 놀구.
먹구 털구.